어쩌다가 하영.
예쁘죠? 오늘은 정주랑 유튜브 촬영을 할 거고요. 지금은 정주 만나기 전 시간인데, 정주 만나기 전에 제가 보건소 가서 보건증을 떼와야 돼가지고 지금 보건소 갔다 올게요. 이거 뭐야? 건대역에서 등본을 했어요. 저는 광진구 주민이기 때문에 이 강-, 등본을 떼서 할인을 받아서 보건증을 떼도록 해보겠습니다. 아니, 에스컬레이터가 고장나서 계단, 계단처럼 내려가야 되는 그 구의역에서 혜민병원 가려면은 사 번 출구로 나오셔야 돼요. 뭐 찾으면 다 아시겠지만 아, 날씨 좋다. 아니, 보건증을 떼러 왔는데 아직 한 시간 사십 분, 사십 분, 오십 분, 오십 분 정도 남았는데 뭐 하면서 시간을 보내면 좋을까요? 사실 햇빛병원은 진짜 오랜만에 가요. 예전에 그 한 사, 오 년 전에 뇌수막염 걸렸었거든요. 그때, 그때 입원하고 처음인 것 같아요. 와우. 마감스. 이제 한 삼십 분 정도 남았는데 할 걸 찾았어요. 생각해냈어요. 코인 노래방을 갈 겁니다. 음치인데 근데 뭐 노래를 잘 불러야지만 부르는, 부르러 가는 게 아니니까 저는 스트레스를 풀러 한번 가보겠습니다. 사실 저는 노래를 부르면은 음이 안 올라가서 스트레스 풀러 가는 게 아니라 스트레스 받으러 가요. 아, 아. 음치 확인하고 갑니다. 저는 진짜 학생 때도 노래방을 잘 안 갔는데 거기 진짜 학생 때 많네요. 네? 전화요? 안녕하세요. 보건증 검사하러 왔어요. 네, 예전에 입원했었었어요. 가지고.
잘 왔습니다. 푸하. 정말 보건증 검사는 기분이 나빠. 뭔가 나빠. 늦을 줄 알았는데 제가 다행히도 찡쭈보다 먼저 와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. 우리 찡쭈 어디서 오려나? 오늘은 제대로 찍어본다. 보겠어요? 아이씨. 찾았다. 어디가? 다 올릴까? 두 개만 올릴까? 두 개만 올릴까? 세 개다. 바로 눌러붙는데? 이게 맞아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. 진짜? 그것도 괜찮겠다. 아니면 고량주 한 입 할까? 아니면은 할비 한 병 뺄까? 하는 거 없는데, 아, 여기 있네. 짠! 고기 사이즈 어떻게 해줄까? 오케이. 입이 옹졸하고 작으시니까 요 정도면 괜찮으시겠어요?
내가 맛있게 구워줄게요. 채는 말이죠. 올라옵니다. 날라가슈. 파인애플 양. 짠. 좋다.